네, 안녕하세요. 조현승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벌거벗은 통계학이라는 책입니다. 이 저자는 찰스 윌런이라는 <clears throat> 교수님인데 다트머스 대학을 졸업하고 시카고 대학에서 경제학 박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다트머스 대학의 교수로 재직 중이면서 아주 언론 기고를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시카고 트리뷴, 뉴욕 타임스, 월스트리트 저널 이런 데 굉장히 활발하게 기고를 하고 있으면서 책도 여러 권을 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 벌거벗은 통계학 외에 경제학으로의 초대, 돈의 정석 이런데 이게 사실 원어로 하면은 Naked Statistics, Naked Economics, Naked Money 이런 식으로 좀 제목을 갖다가 재밌게 지었죠. 이 책들이 다 지금 현재 번역이 돼 있습니다. 네, 저자 소개는 이쯤으로 마치고요. 이제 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이 책은 이제 통계학의 기초 지식과 통계를 활용하는 방법. 그러니까 통계를 직접 우리가 <clears throat> 들어가서 통계치를 갖다가 가공하는 게 아니라 나와 있는 통계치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적용을 할 수 있는지 이제 이런 거를 경제학적인 지식이 없는 일반 대중에게 설명한 책입니다. 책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통계하고 통계를 활용한 사례들, 또 잘못 활용한 사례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보여주면서 통계의 유용성과 함께 통계를 잘못 사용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위험에 대해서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강조라기보다는 경고를 한다는 표현이 더 적합하겠네요. 네, 어떤 이제 이 책의 일부 광고에서 보면 도표와 공식이 없는 경제 이야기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 도표와 공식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책에서. 그러니까 이런 광고는 허위 광고입니다. 아무튼 근데 여기서 보면은 단순히 도표와 공식이 있는 것 수준이 아니라 아예 통계학 교과서에 나오는 이론적인 내용까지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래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 이러한 것이 나왔을 때, 수식이 나올 때 다 건너뛰고 읽어도 이 책의 핵심 내용을 이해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는 겁니다. 즉, 수식을 읽다가 보고서 물론 다 이해하면 좋겠지만 이해가 안 가면 그냥 건너뛰어도 이 책의 핵심 내용이 뭐냐, 핵심 내용인 통계에 속지 않고 데이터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익숙해지는 과정을 충분히 겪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책에서는 통계의 중요성과 통계의 함정 혹은 오류 등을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계치를 여기저기서 골라낸 다음에 아주 교묘하게 표현을 바꿔서 일반 대중들을 현혹하는 사례들도 많이 제시를 합니다. 모든 사례를 다 얘기할 수는 없는데 몇 가지 재미있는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리노이즈의 그 소득세가 3%에서 5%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2%포인트만큼 올라간 건데, 요거를 똑같은 건데 민주당에서는 소득세율이 2%포인트 상승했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공화당에서는 소득세가 무려 67% 올랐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둘 중에 어느 게 틀렸냐 하면 그렇지가 않죠. 분명히 둘 다 맞는 얘기인데 어떤 표현을 썼냐에 따라서 받아들이기에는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근데 사실 이제 저자도 그런 말을 했는데 이런 경우에는 세금을 내는 세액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세액이 67%가 올라갔다는 게 사실 더 정확한 표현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어쨌든 아까 말한 식으로 앞에서 얘기한 대로 소득세율이 2%포인트밖에 오르지 않았다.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이건 틀린 거는 아니죠. 분명히 어감이 다를 뿐입니다. 또 하나, 같은 현상을 보면서 다른 얘기를 하는 사례로 미국의 각 주의 소득 수준에 대한 사례도 있습니다. 자, 지난해 30개 주에서 소득이 줄었습니다 하고 미국인들 가운데 70%의 소득이 늘었습니다. 전혀 다른 표현일 것 같죠. 뭔가 둘 중에 하나가 잘못된 거 아닌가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둘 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30개 주에서 소득이 줄었지만 그 주의 인구들이 굉장히 작은 주라면은, 인구가 작은 주들이라면은 그렇게 줄었다 하더라도 인구가 아주 많은 주, 뭐 캘리포니아, 뉴욕 뭐 이런 주에서 소득이 올라갔다 그러면은 미국인들 가운데 70%의 소득이 늘었다. 이것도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알 수 있는 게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 중에 일부는 침묵을 하는 거죠. 여기 이 책에서 저자가 이 표현을 썼는데 어떤 거를 강조하는지에 따라서 다른 어떤 중요한 이슈가 눈앞에서 사라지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표현 문제뿐만이 아니라 저자는 출판 편향에 대해서도 지적을 합니다. 이 출판 편향하고 통계하고 무슨 관계지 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들어보시면은 <clears throat> 아주 재밌는 얘기입니다. 신약을 개발했을 때 신약의 효능에 대해서 연구를 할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의 경우 효과가 있다는 논문들이 발표가 됩니다. 실험을 100번을 했는데 절반은 효과가 없는 걸로 나오고 절반은 효과가 있는 걸로 나왔을 때 실제로 논문에 발표됐을 때 똑같은 세팅으로 똑같은 수준의 실험을 했다 하더라도 효과가 있다는 쪽이 출판이 되기가 훨씬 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 연구 중에 뭐 80%, 전체 발표된 논문 중에 80% 이상이나 90% 이상이 효과가 있는 걸로 나타났다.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실제로 그만큼 모든 연구, 모든 실험에서 그만큼이 나왔냐 하는 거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출판이 된 것끼리 비교했을 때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도 아까 한 말이랑 비슷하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거짓말한 건 아닌데 그 중에 일부가 침묵을 한 셈이 되는 거죠. 이런 출판 편향도 우리가 한번 유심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이 책에서 어떻게 보면 제가 제일 관심 있게 보고 가장 재밌게 느꼈던 거는 요 앞에 그 내용보다는 이 상관관계와 인과관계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책에서도 실제로 가장 많은 지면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사례를 들었는데 하나를 보시죠. 자, 집에 TV의 수와 SAT 성적에 관한 건데, SAT라는 건 여러분 잘 아시죠? 미국식으로 말하면은 뭐 미국의 수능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뭐 조금 다르겠지만 약간 그런 비슷한 거죠. 집에 TV의 수가 많으면 SAT의 성적이 굉장히 높은 걸로 나옵니다. 이건 상관관계죠. 인과관계가 아니죠. 왜냐하면 TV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집에 소득이 높다는 거고 여러 가지 교육 환경이 좋을 가능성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성적이 좋은 거지, 집에 그럼 애가 가만히 있는데 집에다가 TV만 한 열댓 개 사다 놓으면 성적이 올라갈까요? 전혀 그럴 리가 없죠. 이런 거는 인과관계가 아니라 단순한 상관관계에 불과한 거죠. 또 하나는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건강한 걸로 나타납니다. 모든 건강 지수에서. 그러니까 운동을 이렇게 하면은 이만큼 건강해진다. 이렇게 단정 짓기도 쉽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꾸로 건강하기 때문에 운동을 많이 하는 것일 수가 있거든요. 많이 먹는 사람, 나이가 들어서도 많이 먹는 사람이 건강하다. 아, 그럼 나이 먹어서 건강을 회복하려면 그냥 많이 먹이면 되겠구나. 네, 그럼 성인병 걸려가지고 일찍 죽습니다. 그러니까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를 절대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골프 레슨 횟수하고 골프 스코어에 관한 것도 누가 통계를 냈어요. 이 책에 보면은 그렇게 나오는데 이게 U자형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골프를 레슨 횟수가 너무 적은 사람들은 타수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잘 못 치는 거죠. 반대로 이게 처음에 이제 골프 레슨 이 횟수가 늘어나면서 타수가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가다가 어느 시점에 와서 골프 레슨 횟수가 너무 많아지면 다시 타수가 올라갑니다. 아, 이걸 보고서 과도한 레슨으로 인해서 실력이 감소한다, 이런 결론을 내리면 큰일 납니다. 이게 아니라 실력이 없어서 웬만하면 적당히 받으면 실력이 타수가 줄어야 되는데 타수가 줄지 않는 사람들은 레슨을 계속 오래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레슨을 아주 많이 한 사람 보면은 정말로 소질이 없는 사람일 경우가 많은 거죠. 이런 식으로 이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를 혼동하면 엉뚱한 결론이 나와서 아, 과도한 레슨을 받으면 안 돼. 나는 레슨 횟수를 적당히 조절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리면 안 된다는 거죠. 뭐 물론 돈이 많아서 돈이 많이 들어서 레슨을 적당하게만 멈추겠다 그러면은 그건 현명한 판단이겠지만 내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레슨을 그만두겠다. 네, 이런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 남녀 간의 임금 격차도 이제 데이터로 여기서 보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제시한 건데 시카고 대학에서 MBA를 받은 남녀 2,500명의 임금을 비교해 보면 처음에 졸업할 때는 비슷합니다. 큰 차이가 안 나는데 졸업한 지 10년 후에 보면은 여자는 24만 3천 달러, 남자는 44만 2천 달러. 그러니까 굉장히 차이가 크죠. 그러니까 이걸 보고서 남자가 여자보다 더 많이 받는다, 이거는 성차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인과관계가 아니라 상관관계입니다. 왜 이러한 임금 격차가 벌어졌는지를 잘 보면요. MBA 시절에 금융 수업을 받은 횟수, 그 다음 휴직 기간, 업무 시간, 직종, 이걸 모두 변수에 집어넣고서 요걸 이제 그 계량 분석에서 말하는 이게 이제 그 다중회귀 분석인데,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요렇게 해서 통계를 내보면은 실제로 남녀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임금 격차는 거의 없는 걸로 나옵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야 각자의 주관이 있고 서로 다른 생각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적어도 여기 있는 요 데이터만 가지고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뭐 남녀 간의 임금 격차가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 꼭 이렇게 단정하는 건 아니고 여기에 이 책에 나와 있는 요 데이터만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해는 말아주시고요. 적어도 이 데이터 안에서는 상관관계하고 분명히 인과관계는 다른 걸로 나옵니다. 가장 멍청한 예로 이 책엔 나오지 않지만 제가 하나 생각해 본 게 저건데, 자, 범죄율하고 경찰서의 숫자하고는 굉장히 상관관계가 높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범죄율이 높은 지역에 경찰서가 많겠죠. 그걸 보고서 거꾸로 인과관계를 해석을 해서 경찰서의 숫자가 늘어나면 범죄율이 증가한다. 네, 이런 들떨어진 생각을 하는 분은 없겠죠. 네, 이런 식으로 정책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를 만약에 혼동한다 그러면은 정말로 엉뚱한 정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률에 대해서도 이 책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확률이라는 건 굉장히 파워풀한 툴입니다. 아주 좋은 툴이고 확률을 사용했을 때 우리가 상당히 많은 그 비용을 줄이면서 정책을 집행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결론을 도달하는 데 있어서도 이 확률이라는 거는 아주 중요한 도구로 사용이 되죠. 하지만 확률을 잘못 사용하면은 이것도 굉장히 치명적인 그 오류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나온 예로 하나가 영국의 소아과 전문의 <clears throat> 이 메도우라는 분인데, 이분이 어떤 말을 한 적이 있냐면은 유아의 돌연사에 관한 겁니다. 그러니까 유아 돌연사가 영국에서 이 당시에 유아 돌연사의 확률이 즉 8,500명 중에 1명, 그러니까 아주 낮은 숫자죠. 이게 나타나서 한 명의 유아 돌연사가 한 집안에서 발생하면 그건 비극이고, 두 명의 돌연사는 의심할 만한 일이며, 세 명의 유아가 돌연사하는 일은 살인이다라고 단정적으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한 집안에서 아이 3명이 동시에, 그러니까 짧은 기간 내에 돌연사를 했다 그러면은 부모에 의한 아동학대를 한번 의심해 볼 만하죠.
그러면서 이 8,500분의 1이 세 번 연속 일어난다는 거는 7,300만 분의 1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여기서 큰 오류가 하나 있습니다. 오류가 뭐냐면은 이거는 독립적인 사건일 때, 여러 집안일 때는 이 확률이 맞습니다. 8,500분의 1이 세 번 일어난다는 게. 그렇지만 그게 아니죠. 한 부모가 유전적인 결함을 가지고 있다면은 그 집안에서는 돌연사가 세 번 연속 충분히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세 번 연속 일어났다고 해서 살인이라고 단정적으로 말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확률로 보고 의심스러운 사례라고 찍을 수는 있어도 이걸로 단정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또 하나는 DNA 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범인의 DNA와 그 현장에서 발견된 범죄 도구에서 발견된 DNA와 어떤 사람을 저라고 해보죠. 네, 제 DNA가 일치할 확률이 99.9%다. 그렇게 보면 상당히 의심스러워 보이죠. 그런데 실제로 인구가 1,000만 명이 되면은 그 10,000명이 그 99.9% 일치하는 사람이 10,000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건. 네, 이렇게 되면은 서울에서 발생한 사건인데 갑자기 부산에 있는 어떤 사람 잡아가지고 너 DNA 맞춰봤더니 네가 범인일 확률이 99, 너 일치할 확률이 99.9%야 그러면서 유력한 용의자라고 찍으면은 안 된다는 거죠. 전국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인구가 1,000만일 때 전국으로 봤을 때는 10,000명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거죠. 단 용의자가 한 4-5명으로 압축된 상황에서 나머지 사람들은 DNA가 대부분 불일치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99.9%의 확률로 DNA가 일치한다 그러면은 이럴 때는 굉장히 유력한 증거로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데이터 자체는 좋은 겁니다. 아주 좋은 재료인데 여기다가 이거를 적용하는 데 있어서 잘못 적용하면은 굉장히 위험한 결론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비즈니스 위크에 나오는 CEO에 관련된 얘기도 하나 예를 들었습니다. 자, 비즈니스 위크에서는 지난 3년간 눈에 띄게 높은 실적을 올린 CEO를 최고의 경영인으로 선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즈니스 위크라는 잡지에 보면은 그 표지 모델로도 나오고 이래요. 근데 그 사람들의 다음 3년간 실적을 보면 거의 대부분 추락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유는 평균 회귀입니다. 지난 3년간 엄청나게 좋은 실력을 보인 CEO들은 사실은 자기 실력 이상의 높은 그 실적을 올렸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가 야구를 보면요, 4월 초에 보면은 타율이 막 4할, 5할 넘어가는 선수들이 쭉 나오는데 결국 연말에 갔을 때 시즌 끝에 가면은 타격 1위 하는 선수도 3할대 중반 정도 아니면 3할대 초반으로 내려오게 되죠. 그런 것처럼 처음에 지난 3년간을 묶었을 때 보면은 자기가 실제로 낼 수 있는 통계치, 그러니까 실적치보다 엄청나게 높은 실적을 낸 사람들만 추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평균 회귀라 그러기 때문에 이 지난 3년간의 실적, 지난 3년간의 통계치만 가지고서 판단을 내린다 그러면은 이것도 굉장히 잘못된 판단을 내릴 가능성이 높은 거죠. 뭐 이 외에도 저는 통계를 잘 활용하는 방법과 통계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알아야 할 지식들이 굉장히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뭐 수식도 많이 나오지만 그 수식을 건너뛰면서 봐도 이것들을 이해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 책의 말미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 이게 통계에 대해서 불신하는 사람들이 자주 인용하는 말로 그 마크 트웨인의 말을 인용을 했는데요. 마크 트웨인이 뭐라 그랬냐면은 세상에는 세 가지 거짓말이 있다. 첫 번째는 거짓말, 두 번째는 새빨간 거짓말, 세 번째는 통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걸 보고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이거는 마크 트웨인이 통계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한 겁니다. 통계 공부를 한 사람끼리는 속이기가 어렵습니다. 적어도 새빨간 거짓말보다 통계가 더한 거짓말이라는 거는 <laughs> 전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왜 동네 바둑에서 동네에서 이렇게 두면서 그 내기 바둑 두는 사람이 하수도를 상대로 속임수 정석을 써가지고 크게 뭐 방내기하면서 큰 돈을 갖다가 따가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어도 어느 정도 고수를 상대로는 그런 속임수는 통하지 않습니다. 통계를 배운 사람끼리는 이러한 그 통계를 활용한 속임수가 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읽으면은 이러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물론 이 책을 읽는다고 해서 통계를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고 그 통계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든 걸 다 이제 통계 사기를 전혀 안 당할 수 있다, 뭐 이렇게까지 단정은 못하지만 이 책을 읽고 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 통계에 의한 말의 속임수에 대한 저항력이 어느 정도 생기고 또 데이터 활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이해의 폭을 상당히 넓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계를 잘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 책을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clears throat> 제가 소개한 그 벌거벗은 통계학, 네, 이 책을 읽고서요, 여러분들도 그 언론에 나오는 통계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군데서 나오는 그 잘못된 통계, 잘못된 표현들 있죠. 그리고 감춰져 있는 통계의 이면에 감춰져 있는 진실들을 파악하는데 이 책을 읽으면 상당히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책을 추천하는 김에 여러분들도 좋아요하고, 네, 구독과 알림 설정도 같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도 12생 날라리 다 됐나 봐. 끝날 때쯤 되니까 잠이 깨는 거야.